두 번째 이론 강의는 자, 이 소단원 자, 다항식의 곱셈과 곱셈 공식이야. 여기는 이론 설명할 게 좀 많아. 잘 좀 봐야 되고. 자, 중학교 때 공식이 좀 있어. 그 중학교 때 공식 한 번만 좀 더 설명하고 갈게. 자, 지수법칙인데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공식이야. 자, 중학교 2학년 때 이런 거 배운 거야. 2가 3번 곱해지고 2가 4번 곱해진 건 결국엔 2 3개, 2 4개 다 곱하면 2가 몇 개야? 2가 7개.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랑 얘랑 더해서 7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괜찮아? 요 공식이 첫 번째 공식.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은 뭐냐면 2의 세제곱이 또 제곱으로 있다는 얘기는 그러면 2 세제곱 곱하기 2 세제곱, 얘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그치? 2 세제곱이니까 2 3개, 2 3개 전체 2 몇 개? 6개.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된다 이런 얘기야. 2의 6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의 8제곱에 세제곱. 그러면 이건 2의 몇 제곱이다? 2의 몇 제곱이니 이거? 8, 3, 24 이렇게 한다고. 이 공식도 괜찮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수식의 나눗셈이야. 이런 거 봐. 2의 7제곱을 2의 세제곱으로 나눠. 나누기야. 나누기 하면 어떻게 하지 이건? 분모에 2의 세제곱이 들어가는 거고 분자에 2의 7제곱이지, 그치? 그럼 여기가 2 3개, 여기는 2 7개니까 약분을 하면 다 약분되고 분자에 2가 몇 개 남아? 몇 개 남니? 4개 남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앞에가 크면 이거야. 앞에 숫자가 크면 어떻게 한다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서 2의 4제곱 이렇게 하는 거고. 이게 그런 뜻이야. M이 더 크면, 앞에가 더 크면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서 거듭제곱을 써주고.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이런 거야. 2의 5제곱 나누기 2의 5제곱 이렇게 숫자 똑같아. 이게 지금 32, 32거든? 32 나누기 32. 분모 분자가 똑같으니까 약분하면 1 되겠지. 그래서 요 두 숫자가 똑같으면 1이다 이런 얘기야. 똑같으면 1이다. 이거는 미안. 이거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잠깐만.
다시. 자, 첫 번째 요거는 뭐라고? 앞에가 큰 거야. 2의 7제곱 나누기 2의 세제곱. 그러면 어떻게 한다? 2의 7 빼기 3에서 4제곱. 자, 두 번째 요거는 뭐라고? 똑같으면 2의 5제곱 나누기 2의 5제곱은 똑같은 수니까 1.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세 번째 요거는 뭐냐면, 자, 이번에는 m이 더 작은 거야. 요 앞에가 더 작고 뒤에가 더 큰 거. 그러니까는 2의 제곱 나누기 2의 5제곱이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 분모, 나누기니까 분모로 간단 말이야. 2의 5제곱, 2의 제곱 이렇게. 그럼 이거 약분되면 분자는 2가 다 약분되고 분모에 2 두 개가 약분되겠지? 그럼 분모에 2가 3개가 남는데 이거를 맨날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자고? 뒤에 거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서 뒤에가 크면 분모에다 쓴다고. 2의 뭐 다른 숫자로 해볼까? 세제곱 나누기 2의 8제곱은 어떻게 된다고? 분모가 더 크잖아, 그치? 그럼 2의 몇 제곱? 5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고. 바로바로 될 수 있겠어? 응. 그 다음에 네 번째 공식은 이런 거야. 네 번째 공식은 2 곱하기 숫자는 곱하기 생략 못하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2 곱하기 3의 뭐 4제곱은 2 곱하기 3이 몇 개 있는 거야? 2 곱하기 3을 몇 번 곱하라고? 4번. 이렇게 4번 곱하지, 그치? 이렇게 4번 곱하니까 결국은 2가 몇 개? 2가 4개, 3이 4개 이렇게 쓰라는 거야, 이렇게. 자, 요거의 응용으로 요런 것도 알아야 돼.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의 세제곱은 이런 게 3번 있는 거야. 이런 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이렇게. 그러면 2가 몇 개야? 얘랑 얘랑 이렇게 분배 법칙 가지고 곱하는 거야. 2의 6제곱 곱하기 얘는 3의 9제곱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겠어? 자, 요거는 바로 가자. 요거는 3분의 2의 5제곱은 어떻게 한다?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5개 곱하는 거니까 분모의 3이 5개, 분자의 2가 5개 이렇게. 자, 이건 되겠지? 중학교 때 했던 공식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밑에 문제들 잠깐 좀 볼게. 요거를 요렇게만 볼까? 요렇게만 보자.
자, 이게 암산이 돼야 돼. 이거 이런 게 자연스럽지 않으면 진짜 힘들어. 자, 1번 얘는 A의 몇 제곱?
5제곱,
5제곱. 이건 A의 몇 제곱?
6제곱,
6제곱. 이건 A의
세제곱,
세제곱. 맞아? 요거는
A
A 4제곱, B 6제곱.
B 6,
그렇지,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는 거지. 얘는 A 세제곱분의 B 6제곱.
A 세제곱, B 6제곱.
이렇게 바로 답이 나와야 돼. 되겠지? 그래서 요거는 쉬운 거니까 이렇게 넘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 자, 다항식의 곱셈. 자, 분배 법칙 알지? 분배 법칙. 요거 MA 더하기 MB 더하기 MC 이렇게 분배 법칙 해주는 거. 그지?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짜리 분배 법칙도 알지? 이런 것도 알지? 자, 세 개짜리 분배 법칙도 실은 할 줄 알아야 돼. 이런 거는 니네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방법은 되게 다양한데, 일단은 요거는 그냥 읽어보면 되거든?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는 같은 거다. 당연하지, 그치? 그 다음에 AB 곱하고 C 곱하나 BC를 먼저 곱하고 A 곱하나, 곱하는 순서 상관없다. 결합법칙이라고 그러고, 얘는 이제 분배법칙이야. 분배법칙. 되겠어? 이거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대로 그냥 넘어가면서, 자, 공식들이 할 건데, 자, 이 공식들이, 자, 중학교 공식부터 다시 한번 확인할게. 요거를 위에다 한번 우리 한 번만 써보자. 자, 이건 아까 했으니까 이건 안 쓸게. MA 더하기 MB 더하기 MC. 괜찮겠어? 그 다음에 제곱 공식 너무나 중요하지? 제곱 공식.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앞뒤 곱한 거 2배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익숙하지 이거는? A 빼기 B의 제곱은 A 제곱, 앞뒤 곱한 건데 빼기니까 빼기 2AB 더하기 B의 제곱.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도 중요하지. 합차 공식이야. AB, AB 똑같은데 더하기 빼기 이렇게 된 거 어떻게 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괜찮겠어 이거? 그 다음에 네 번째 공식은, 자, 분배 법칙 그냥 쓴다고 생각하면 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x 더하기 ab. 근데 이 중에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동류항이라서 동류항을 계산해 버린 거야.
자, 우리 이거는 숫자로 하면은 쉽게 될 거야. X 더하기 3에 x 더하기 4 전개야. 전개하면 일단 x제곱, 그 다음 얼마? 4x 더하기 3x. 그러니까 얼마? 4x 더하기 3x 얼마야? 7x 더하기 12. 이게 이제 요 공식이고, 5번도 공식으로 할 필요 없어. 이거 이렇게 곱하면 돼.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그러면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되는 게 여기 부분이야. 곱하면 ADX, 곱하면 BCX. 그거를 X로 묶어서 쓴 거지. AD 플러스 BCX 이렇게. 괜찮아? 이거 숫자 조금 하나만 해볼게. 암산할 거지, 실은. 숫자로는. 자, 요거 전개하면 얼마니 이거? 6x 제곱. 그 다음 여기 얼마? 마이너스 15x. 근데 여기는 얼마? 플러스 14x. 계산하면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요거 암산하란 얘기야. 그 다음에 마지막 마이너스 35. 자, 이건 중학교 공식이니까 할 수 있겠지. 맞아? 자, 이제 고등학교 새로운 공식이 나옵니다. 이거는 진짜 잘 해야 돼. 자, 요 공식은 달달달 외워야 돼. 최소한 요 공식은 외워야 돼. 그 밑에 세 번째 교육과정 외에 있는데 그것도 원래는 외우는 게 좋은데 교육과정 외지만 외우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 수업을 듣고 이제 니네들은 뭐 해야 돼? 공식을 자꾸 외워줘야 돼. 이제 세제곱 공식이야. 세제곱 공식. 자, 봐. 자, 집에서 있잖아. 이걸 공식을 그냥 쭉쭉쭉 외우면 안 돼. 외우지 말고 선생님 학교 다닐 때 이거 진짜 못 외웠어. 되게 오래 걸렸단 말이야. 자, 여기 볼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생각할 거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를 몇 번 곱하는 거야? 세 번 곱하는 거야. 근데 얘를 계산하는 방법을 두 개로 보여줄게. 자, 첫 번째 방법은 일반적인 학생들이 많이 쓰는 방법이야. 두 개를 먼저 곱하고 그 다음에 얘를 곱하는 거야. A 더하기 B에 요거. 자, 요거는 우리 공식으로 외웠잖아. A 더하기 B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 어떻게 돼? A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괜찮아? 그 다음에 이거 분배 법칙 또 하는 거야, 이제. 하나씩. 자, 곱하면 a 세제곱 더하기 곱하면 2a제곱 b 더하기 곱하면 ab제곱 더하기 곱하면 a제곱 b 더하면 또 2ab제곱 더하기 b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류항이 생기거든. 자, 동류항이 뭐냐면 a제곱 b가 있는 게 얘랑 얘랑 a제곱 b야. 맞아? 그러면 요거는 이제 a세제곱은 그대로 가고, 자, a제곱 b가 요거 계산되면 얼마야? 3a제곱 b지. 맞아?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동류항이야. 그래서 계산해주면 3ab제곱 더하기 마지막 b세제곱. 자, 공식을 이렇게 외우는 거야. 자, 일단은 전개를 해서, 자, 강의를 잠깐 스톱 시켜놓고 이거를 니네가 해야 돼. 직접 해야 돼, 연습장에. 잠깐 해봐. 자, 반드시 이거를 먼저 해봤어야 돼. 해봐. 자꾸 해보는데, 실제로 선생님이 원하는 건 실은 첫 번째 방법보다는 두 번째 방법을 더 좋아해. 두 번째 방법. 이거는 뭐냐면, 이게 머릿속에 떠오르면 이게 공식이 암산이 돼. A 더하기 B와 A 더하기 B와 A 더하기 B를 한 번에 분배 법칙 하는 거야. 한 번에. 두 개씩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중요해. 자, 얘 보면, 자 봐. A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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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곱하는 거야. A랑 A랑 A랑. 그러니까 요 중에 하나, 요 중에 하나, 요 중에 하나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세 개 분배 법칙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야. 자, 좀 천천히 해볼게. 곱하면 뭐 나오지? A 세제곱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A랑 A랑 A가 아니라 A랑 A랑 B랑 곱하는 거야, 이제. 자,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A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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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 그 다음에 A랑 A랑 곱했을 때 A, 뒤에 걸 A 하는 경우 있고, 뒤에 걸 B랑 곱하는 방법도 있고, A, A, B 이렇게. A, A, B 이렇게 곱하면 이게 뭐가 나오는 거야? A 제곱 B가 나오는 거야. 괜찮아? 그 다음에는 뭐냐면, 자, 맨 처음에 A하고 A하고 여기 둘 다 A, B 했으니까 그 다음엔 뭐냐면 A랑 B랑 하는 거야. A랑 B랑 했을 때 여기 A와 여기 B와 여기를 뭐? A를 할 수도 있고 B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괜찮아? 그럼 여기는 뭐 나오는 거야? 이렇게 곱하면 A, B, A 이렇게 곱하거나 A, B, B 이렇게 곱하는 거야. 자, 이렇게 곱하면 뭐 나오는 거야?
A제곱 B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 밑에 이렇게 곱하면 뭐 나오는 거야? AB제곱 나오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면, 이 색깔을 좀 바꿔볼게. 자, A랑 해봤고 A, B랑 했잖아. 그럼 이제는 뭐 해봐야 되냐면 B, A랑 해보는 거야. B, A랑 A일 때, B일 때 이렇게. 그 다음에 B 뭐랑 여기 B, A 했으니까 이제 B, B 하는 거야. B, B에 A랑 B랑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BA고 여기는 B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 뭐가 나와? 요렇게는 뭐가 나오니? A제곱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AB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밑에는 AB제곱이 나오고, 요 밑에는 B세제곱이 나오는 거야. 봐봐. 여기서 곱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와 여기서 곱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여기 AB 곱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곱해져서 총 8개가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됐어? 이 8개 중에서 동류항 계산을 해주면 일단 A는 A, A, A밖에 없으니까 A는 3개가 한 번밖에 안 나와. 이건 한 번. 근데 A제곱 B는 몇 개가 나오냐면 A제곱 B라는 건 뭐야? 이 셋 중에 A를 2개 곱하고 B는 하나 곱하는 거거든. 맞아? 그럼 A는 2개 곱하고 B는 하나 곱하는 게 뭐가 있냐면 B를 여기 곱하고 나머지 A 2개 곱하는 경우, 맞아? 그 다음에 B가 가운데 B를 곱하고 나머지 두 개는 A 곱하는 거. 아니면 맨 앞에가 B고 뒤에 두 개가 A 곱하는 거. 그래서 이런 게 몇 개가 나온다? 세 개가 나오는 거지. 세 개. 맞아? 한 번만 이해하면 이게 쉬워. 마찬가지 방법으로 AB 제곱도, AB 제곱은 어떻게 나와? A가 몇 개? A가 한 번 곱하는 방법이지. 나머지 B 곱하는 방법. 그러면 A 한 번 곱하는 방법은 A를 어떻게? 맨 앞에 A를 곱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A를 곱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 A 곱하는 방법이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게 몇 개 나오겠어? 당연히 세 개가 나오겠지. 맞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나오는 거야? B 세제곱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A 세제곱 하나, A제곱 B 3개, AB 제곱 3개, 그 다음에 B 세제곱 하나. 요게 이해가 되면 머릿속에서 싹 그려지면서 할 수도 있어, 공식을. 이해됐어? 자, 이거를 확장해 볼게. 외우진 않아도 되는데 요게 이해됐는지.
자, 이거 이런 게 이해가 안 되면 진짜 힘들다 니네 나중에. 여기 봐봐. A 더하기 B 4제곱 한번 해보려고. A 더하기 B의 4제곱은 A 더하기 B가 몇 번 곱해지는 거야? 4번 곱해지는 거야, 4번. 얘가 4번 곱해지는데 봐, 분배 법칙 한 번에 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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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에서 A 4제곱이 나와. 맞아? 그 다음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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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런 식으로 B를 하나 곱하고 A를 3개 곱하는 방법. 그랬을 때 나오는 건 A 세제곱 B가 나와. 그지? 근데 이게 몇 개 나오게? 몇 개 나오지? B가 여기고 나머지 A인 거. 그 다음에 B가 여기고 나머지를 A 곱하는 거. B를 여기를 B를 곱하고 A, A, A 곱하는 거. 그 다음 B를 여기 곱하고 A, A, A 곱하는 거. 이런 거 몇 개 나와? 이게 4개 나온다고. 전개하면. 이해돼? 그 다음에 봐봐. A만 4개 곱한 거, 그 다음에 A 3개에 B 하나 곱한 거, 그 다음엔 A 2개에 B 2개 곱한 게 몇 개 나올 거고, 그 다음엔 A 하나에 B 3개 곱한 거 나올 거고, 그 다음엔 B 4개 곱한 거 나올 거야. 그러니까 A가 하나 줄고 B가 하나 늘고, A가 하나 줄고 B 하나 늘고 이러는 거야 지금. 맞아? 근데 B 4제곱은 하나밖에 안 나오지. 맞아? 그 다음에 요건 몇 개 나와? 요건 몇 개 나오니? A 하나에 B 3개 곱하는 거 몇 개 나와 이거? 4개 나오지. A 하나, 여기를 A 하나, 여기를 A 하나 곱하는 거. 여기, 여기 이렇게 4개 나오잖아. 이해되니 이거? 요거 중요해. 요거 4개 나와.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전개하면 총 몇 개가 나와야 되지? 여기 두 가지와, 여기 두 가지와, 여기 두 가지와, 여기 두 가지가 곱해지니까 총 몇 개가 나와? 16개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봐봐. 여기 몇 개 나왔어? 하나. 그 다음에 이거 몇 개 나왔어? 4개. 그 다음에 이거 4개. 이거 하나. 현재까지 몇 개 나왔지? 이거랑 이거 몇 개 나온 거야? 10개 나온 거지. 그럼 얘 몇 개 나오겠어? 얘 6개 나오는 거지. 얘. 이거 이해됐어? 이해됐지? 자, 그래서 요렇게 외워주는 게 요거보다 훨씬 더 빨리 외워져, 실은. 이해되니? 그러니까는 그냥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외우면 돼. 당연히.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이거 공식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유를 대면서 니네들이 공식을 외우는 거야.
이게 이제 머릿속에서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얘인데 이렇게 하는 거야. 얘인데. 얘는 어떻게 된다고? 뭐가 나온다고 일단? A 세제곱이 몇 개? 한 개. 괜찮아? 그 다음에 또 뭐 나온다고? A 제곱 B, A 두 개에 B 하나 곱한 거. 이게 몇 개? 세 개. 그 다음에 A, B 제곱이 세 개. 그 다음에 B 세제곱. 아, 공식 이렇게 외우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외울 수 있겠지? 아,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다. 어? 다시. 바로 외울게. A, 아, 이거 지우고 다시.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다음 시간에 이거 물어봤는데 모르면 혼나? 자, 바로 가자. 어떻게 된다고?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자, 여기에 자, 세트 공식 하나 들어갈게. 세트 공식은 뭐냐면 A 빼기 B의 전체 세제곱이야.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A 더하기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니네가 이 공식을 만들 때는 요 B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이거랑 똑같잖아. A 더하기 B 이렇게. 괜찮아? 그러니까 요 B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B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요 자리에, 요 자리에. B 자리에. 괜찮아? 그럼 봐. A 빼기 B의 세제곱은 자, A 세제곱 그 다음에 3 곱하기 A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B야. 괜찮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게? 마이너스 3A제곱 B가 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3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B의 제곱이거든. 근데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랑 같아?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아, 빨리빨리 얘기하자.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니? 그냥 B제곱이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똑같이 플러스 3AB 제곱 이렇게 된다고. 됐어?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야. 이거 뭐야 이거? 마이너스 B 세제곱이지 이거. 마이너스 3번 곱했으니까. 그니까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된다고.
집중적으로 연습해야 되는 공식이야. 일단 얘가 이거 안 되면 안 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된다고? 불러봐. A 세제곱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3AB, A제곱 B, 미안. 그 다음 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됐어? 자, A 빼기 B의 세제곱은 어떻게 된다고? 자, 이거 보면서 불러. 여기 마이너스 B 들어가는 거 이제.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B, 여기는 플러스 3AB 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B 세제곱. 자, 일단 요 공식을 완벽하게 외워야 돼. 중학교 땐 제곱 공식이 기본이었으면 고등학교 땐 이 세제곱 공식이 기본이야. 얘가 안 되면 이 다음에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얘부터 해야 돼, 얘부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부터 해야지. 얘가 안 되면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 우리는. 더 이상 할 게 없어. 근데 얘를 달달달달달 외워야 돼. 자, 잠깐 외워봐. 강의 멈추고. 자, 강의가 길어지면 힘드니까 여기까지 일단 강의를 좀 자르고 다음 강으로 계속 이어질 거야. 잠깐 숨 좀 돌리고. 요건 지금 외운 상태야. 외운 상태야.